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오늘은 아모스서 이 장 사 절로 팔 절 말씀이고 하나님의 백성의 죄와 심판입니다. 승리하는 삶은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의 성경 전문 교사를 양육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며 어, 발행해 주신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현재 저희들은 아모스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모스서의 전체적인 구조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그에 따른 회개를 촉구하며 임박한 심판 때 돌아설 것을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회복의 날을 가르쳐주면서 전체적으로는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는 것을 저희들이 함께 나눴었습니다. 열국의 심판에 대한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면을 볼 수 있었냐면 예루살렘의 이 모습, 유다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모습 속에서 시리아, 블레셋, 두로, 에돔, 암몬, 모압들이 사방에서 에워싸고 있고 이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이 선언되었어요. 그러면서 이 심판의 내용이 바로 유다와 이스라엘까지 이어지고 있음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는 것은 이 여섯 도시들, 국가들을 향한 심판의 내용과 이스라엘, 유다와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오늘 전제에서 들어갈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에게 확인해 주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은 우리가 분명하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앞으로 상고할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살펴볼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상고할 부분은 무엇이었냐면 만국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선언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내용은 무엇인가였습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얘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만유의 주권자 되시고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는 심판주 되시며 그 심판은 분명히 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돌이킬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돌이킬 때 무엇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냐요. 무엇을 기준으로 하느냐. 이 무엇을 기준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동태복수법, 복수법적인 사고방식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를 침략했던 나라들을 침략할 때 그들처럼 안 하면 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들이 심판받은 내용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받은 내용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우리가 말씀의 이해가 없으면은 이것을 또 잘못 적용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하고 회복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우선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는 그들이 무엇을 했다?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했다. 자, 이 열부, 율법이란 것은 누구에게 주어졌어요? 바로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주어졌어요. 이스라엘과 유다 민족에게만 전해졌어요. 근데 이들이 이것을 멸시하고 그 율례, 그 여호와의 율법을 따르고자 만들었던 모든 규칙들을, 법도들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어요. 여호수아가 우리는 우리는 가족은 하나님만 섬길 것이니까 너희들은 가부간에 판단하라 했을 때 그들도 하나님을 섬기겠다 그랬지만, 예, 사사기서에 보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계속적으로 죄를 반복해서 잘못된 우상 이방신들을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특히 에돔, 암몬, 모압 이쪽에 있던 신들의 영향을 이들이 지속적으로 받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니 예루살렘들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이 심판은 더더욱 무섭게 표현되고 있어요. 그냥 불을 보내서 사르겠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이 일은 실제로 예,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이 일이 이루어졌죠. 예루살렘 성전까지 전부 사그라졌어요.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죄는 무엇이었을까요? 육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니니. 자, 이들에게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죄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어요. 지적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에게 주시고자 하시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에게 선언하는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돈을 위해서 의인을 팔아요. 자기네들이 악과 자기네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의인을 기꺼이 넘겨줘요. 즐겁게 넘겨줘요. 힘써서 넘겨줘요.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들 팔며 사람의 가치가 그들의 조그만 욕심의 가치보다 더 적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행동이고 얼마나 잔인한 행동인데 이것을 서슴지 않아요. 기꺼이 해요. 현대사회도 이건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겉 모양만 명분을 찾아서 얘기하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운동과 이유를 만들어서 하지만 결국은 이 사회는 지금 가난한 자들을 예, 더욱더 고달프게 하는 사회로 점점 나아가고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인간의 기준, 즉 인간의 욕망이 지배하는 사회, 그 욕망을 인정하는 사회의 모습이에요.
계속 봅시다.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예. 힘없는 자를 밟는 것은 당연해요. 네가 힘이 없기 때문에 밟히는 거야. 네가 못해서 밟히는 거야. 왜 너는 못해? 경쟁이 극심화된 사회에서는 이것이 죄가 아닌 걸로 보여져요. 우리 얼마나 많은 예, 이런 예를, 우리도 은연중에 이런 사상이 입 밖으로 나온 적이 있잖아요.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하며, 연약한 자의 길은 펴주고 그들을 세워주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과부와 고난한 과부와 고아들을 돌봐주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들의 길을 구, 구, 굽어버리는 거 아니라 똑바로 펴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거든요. 근데 더더욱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사회적인 얘기해서 조금 안쓰럽긴 하지만 얼마 전에 예, 로스쿨 입학 전형 때 있는 집안의 자랑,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제도적인 보완도 없이 결국은 예, 연약한 자의 길은 더더욱 굳고 어렵게 만드는 것이 예, 하나님을 떠난 사회의 특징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 이 음행이 어디에까지 일어나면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을 가지는 그 관계를 갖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는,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의 질서, 하나님이 세우신 백성들의 거룩함이 예, 당연히 죽여야 될 이 죄의 제목들이 만연되어 있는 사회가 돼 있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사회가 아니에요. 더 나아가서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당시에 빚을 못 갚을 때는 그들의 옷을 이제 차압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유대 법에서는 저녁 때가 되면 돌려줘야 돼. 왜? 밤에는 추우니까. 근데 이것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사람들이 어떤 의미로든 갖다 준 그 내용들을 자신들의 향락의 도구로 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힘을 받는데 사실은 제단이나 신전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뭘까요? 예배 드릴 처소는 예루살렘뿐이라고 했는데 이들이 어떻게 해요? 자신들을 위해서 유다로 가서 돌아오지 않을 것을 걱정해서 이스라엘의 집권자들이 예, 자기네들의 신당을 세우죠. 근데 그 신당을 세우고 나서도 그 안에서는 예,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자, 하나님은 왜 이방의 심판을 선언한 후에 유다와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고 계신가요? 본문 전체 내용입니다. 자, 이 부분을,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볼 때 우리가 먼저 함께 나눠볼 말씀이 첫 번째는 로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이 장, 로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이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자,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 민족의 죄목이 다른 이유는 뭐예요? 로마서 이 장 십이 절에서 가르쳐줘요. 율법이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이 없어 망하게 되는 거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받는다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율법이 이스라엘에게, 유다에게 선포돼 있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을 통해서 이 말씀이 선포되고 이 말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들이 그거에 따라서 그것을 무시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사십칠 절로 아 로마서래. 예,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로 사십팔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맡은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더욱 사랑하셨어요. 특별히 사랑하셨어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예, 많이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많이 달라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판의 내용과 그 심판의 구체적인 면이 더욱더 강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보냐면 만국의 하나님이 되시고 만왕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의 법도를 몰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 법칙에 의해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벗어나면 그들이 자기네들 기준에서 옳게 생각해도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근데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준을 더욱더 명확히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욱더 분명하게 그 율법의 기준에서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을 심판하는 하나님이 유다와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거예요. 왜? 너희들은 똑같이 죄인인데 누가 더 심각한 죄의 상태에 놓여 있어? 유다와 이스라엘이란 거예요.
이 얘기를 안 했으면은 예, 이스라엘에서 얼마나 환호를 받는 선지자가 됐겠어요. 지금 자기네들을 공격하고 자기네들과 대적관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게 하신 것은 많은 부분에서 구약 성경, 신약 성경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부분은 이제 우리 중심 사상에서 나타나니까 그 부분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 번 유다와 이스라엘의 제목은 무엇인가요? 사 절입니다. 예, 율법을 멸시했어요. 육 절에서 팔 절 모든 악한 것, 예, 의인을 팔고 가난한 자를 팔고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한 자의 길을 굽게 하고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에게 다녀가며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으러 있으며 신전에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시는, 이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향한 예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전부 멸시하고 있고 죄를 짓는데 어떻게 죄를 짓고 있어요? 예, 이방인들보다 더 심한 극심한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의인들이 타락하기 시작하면 죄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주의해야 되고 더욱더욱 겸손히 간구해야 돼요. 자, 이제 중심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에 대한 설교를 마쳤다. 그가 이 설교만 하였다면 선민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설교자가 되었을 거예요. 왜? 자기네 대적들을 예, 심판하는 내용만 얘기했잖아요. 경험 많은 목회자들의 증언에 의하면 회중들은 다른 사람이 잘하고 못한 일에 대한 설교는 듣기 원하지만 자기가 잘하고 못한 일에 대한 설교는 듣기 싫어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아모스의 메시지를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표현했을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여, 그거 참 멋지고 통쾌한 말씀입니다. 정말 우리들은 한심한 세상에 살고 있어요. 끔찍한 세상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세상이 악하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아직 감사할 일이 많이 있죠. 그렇지 않아요? 남의 일처럼 얘기하죠. 남을 공격하고 남을 비난하고 남의 심판을 들었을 땐 기분이 좋죠. 근데 아모스 선지자의 이방 민족에 대한 설교는 선민이 이스라엘의 사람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했어요. 세상 누구도 비록 그가 성도일지라도 자기 밖에 일어나는 그릇된 일에 대하여 듣는 것이 자신의 죄를 지적하는 것을 듣는 것보다 쉬워요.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가 지금까지 수백 년간 이스라엘의 존립을 위협했던 나라들의 죄악과 그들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심과 흥분을 자극했어요. 이제 말씀을 집중해서 듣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그들이 하나씩 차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으니 얼마나 힘이 솟고 신나는 일인가. 그렇지만 선지자의 설교 기법이나 메시지의 전달 방법에 대하여 조금이라도 알고 있었다면 아모스 선지자의 다음 설교의 내용이 무엇인지 궁금하게 여겼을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 다음에는 무슨 얘기를 할까? 또 어떤 얘기를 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할까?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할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때 선언되는 건 뭐예요?
신구약을 통해 특정한 사람을 깨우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의 기법을 보면은 이런 다음에 그들의 죄를 지적한다는 거예요. 다윗왕과 나단 선지자의 이야기가 대표적이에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비유로 말했어요. 한 성에 두 사람인데 하나는 부자요 양과 소가 심히 많고 하나는 가난한 양 새끼 하나뿐이라. 가난한 자에게 그 양은 자식과 같이 품에서 먹고 자랐다. 어느 날 부자에게 손님이 오자 부자는 자기의 많은 양과 소는 아끼고 가난한 사람의 암양을 빼앗아 잡아 대접하였다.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고 얘기했어요. 그때 나단은 다윗에게 당신이 곧 그 장본인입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나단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고 우리아를 죽이도록 한 다윗의 죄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꾸짖었어요. 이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먼저 다른 사람의 죄악인 것처럼 얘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과 부자 청년의 이야기도 그와, 그와 같아요. 한 부자 청년이 예수께 와서 영생을 얻기 위하여 무슨 선한 일을 해야 되는지 물었어요. 예수께서 십계명을 대략 열거해 주셨어요. 이때 청년은 반가워하면서도 저는 이 계명들을 다 지켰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는 이어서 그래도 제게 혹 부족한 것이 더 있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예수께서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하셨어요. 주께 나온 청년은 영생을 얻기 위해 자신이 뭔가를 하고 있다고 믿으며 확인할, 확인 질문한 것이었어요. 이에 대해 예수님은 청년이 가장 부족한 부분을 회피할 수 없도록 마음의 준비를 시킨 후에, 그래서 결국 마음의 준비를 시킨 거예요. 무엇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본뜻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같은 말씀을 던졌어요. 그러나 그는 재물이 많으므로 근심하여 가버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스라엘 범죄를 극적으로 노출시키려 합니다. 그는 모압의 죄를 지적하는 것으로 멈추지 않고 모압에서 요단강을 건너 유다의 언덕에 오른 후 예루살렘 향하여 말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궁궐도 범죄로 인하여 자르는 불이 오며 이스라엘 전역에도 맹렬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을 예언해요. 아모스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방 국가보다 더 참혹한 심판을 선언해요. 이로써 아모스는 대중인기를 끄는 자격을 상실하고 출세를 반납하고 고난의 길에 들어서게 돼요. 이건 우리가 아모스서 후반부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비난을 받고 고발을 당하고, 예. 아모스가 지적한 선민의 죄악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유다는 언약을 파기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위선적이란 거예요. 더 나아가서 내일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한 것을 보여 말하고 그들이 받을 형벌에 대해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중심 사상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과 관계가 기본이요, 기본 행위가 바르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방 사람들의 인간관계를 중시하여 인간의 도덕률과 사회 규범에 따라 범죄 구성 여부가 판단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며 이것이 잘못됐을 때 죄가 구성돼요.
반대로 이것이 제대로 되었을 때 예, 우리의 기본 행위는 회복돼요. 성경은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하였고, 일의 결국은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하였어요. 이런 측면에서 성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본 행위가 됨을 가르쳐줘요. 그래서 아까 우리 서론에서 얘기했던 것이 뭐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복한다는 것은 이방 민족들이 하던 대로 우리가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들과 똑같은 상황에 놓였을 때 우리는 그렇게 안 해야지가 아니에요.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기본이라는 거예요. 다른 것은 그것 위에서 저절로 이루어져요. 성령께서 하게 하세요. 근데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지 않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 회복하려는 것은 또 나의 기준으로 내가 정해놓은 뭔, 놓은 만큼만 하든지 아니면 그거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기준이 되고 오히려 죄를 더 심하게 짓는 모습으로 나아가게 만든다니까요. 그것이 역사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주는 부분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이 끊임없이 그렇게 해서 결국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죽이는 데까지 예, 그 죄는 확대되었었어요. 자, 두 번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가진 자는 힘을 남용하지 말고 악한 자를 보호하는 데 사용해야 돼요. 아모스 선지자 시대의 남조 유다는 힘을 가진 지도층 인사들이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지 않고 율법을 오용하거나 남용하여 가난한 자들의 소유를 착취하였어요. 어느 시대나 약한 자를 보호하는 것보다 강한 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데 더 치중한다면 그 사회는 어두운 사회예요. 지금 우리 사회에 얼마나 이런 많은 이슈들이 오 년 동안이나 정말 그런 일이 발생하고 있는데도 이제 와서 하는 것도 없어요. 오히려 그들을 보호해 주려는 것 같아요. 이를 상습화 관행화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반드시 받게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사회를 위해서 예, 기도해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예배의 타락은 가장 큰 범죄요. 하나님의 심판을 목적에 둔 치명적인 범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항상 어디예요? 교회와 가정이에요. 성도예요. 북조 이스라엘의 제단 율법을 이탈한 제단이었고 예배도 말씀을 떠난 예배였다. 더 나아가 그들의 제단 교회와 제단 주변 교회 관계에서도 범죄가 만연했어요. 제단에 와서 회개하고 바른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오히려 그곳에서 범죄하고 약탈한 것을 즐기는 곳이 되어버렸어요. 그 죄는 심히 크고 하나님의 심판을 시급히 끌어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교회와 교회 주변에서 범죄하면 이미 심판이 시작됨을 알리는 것을 가르쳐줘요.
교회 안에서 시기가 싹트고 교회 안에서 거짓말이 만연하고 교회 안에서 자기 이득을 챙기려는 모습이 최우선이 돼버리면은 예, 빨리 회개해야 될 때라는 겁니다. 살펴보기 정답은 여러분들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적용하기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지켜야 될 영적 기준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이 왜 중요한지 오늘 본문에서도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지켜야 될 영적 기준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배입니다. 이 말씀을 요즘 목사님들과 신학자들은, 진실하신 목사님들과 진실하신 목사, 신학자분들은 너무나 고민을 많이 해요. 말씀 말씀하는데 이 말씀을 자기네들이 꾸며낸 새로운 말씀으로 각색해서 사람들한테 가르친다는 거예요. 세상 모든 학문이 자기의 상아탑으로 생각을 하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의 업적을 쌓기 위해서 뭔가 학문적인 그런 해석을 내놓길 원해서 전통적인 신앙 가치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질서를 무시하고 자기의 질서를 세우고 자기의 질서가 세워지면 그것이 지혜인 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중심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이제 두렵대요. 그들이 말씀 중심이라고 얘기해서 갔는데 그들이 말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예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누구를 위해서 드리고 누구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드리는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예배, 구속사 없는 말씀. 우리가 지켜야 될 영적 기준은 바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입니다. 이것이 무너지면 심판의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선언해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아모스 말씀이에요. 이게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무서운 말씀을 우리에게 선언하고 계신가요? 예, 회개하고 돌이켜 함께 하시기 위한 거란 거거든요. 심판의 그 핵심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발견해야 돼요. 그리고 이 사랑을 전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온유함과 겸손함 속에서 질서 있게 말씀을 전하고 질서 있게 예배를 회복시켜 나가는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가 선언하는 내용을 보세요.
고난의 길을 가는 거예요. 내 의를 드러내고 내 나야말로 하나님의 참된 종이다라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말을 하면은 내가 욕을 당하고 고발을 당하고 돌에 맞기도 하고 때로는 죽기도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기 때문에 나는 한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있는 영적 확신은 무엇인가요? 이 말씀은 누군가에게 선포되고 계승되어진다는 성령의 역사가 약속되었다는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확인하면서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이 영적 기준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이 모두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의 이 신앙을 더욱 굳건히 지키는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천국 백성의 모습을 기뻐하면서 누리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어느 시대고 말씀과 예배가 타락했을 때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옴을 선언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사랑으로 주시는 교훈에 귀를 기울여 속히 회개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